여기는...
축하해! 마법의 보물을 손에 넣었구나?
너는?
난 마법의 보물의 힘의 원천? 뭐? 그런 거야. 인간들은 아마 날 요정이라고 부르지?
내 어릴 적 모습 하고 있는 것도 네 힘이냐?
아? 네 어릴 적 모습으로 보이는구나? 이런 경우는 오랜만이네. 아, 그래서 네 소원이 뭐야?
형과 샨을 되살려줘. 이게 소원이야.
이걸 어쩌지? 소원은 하나만 빌 수 있는데.
뭐? 형과 샨을 살리는 게 왜 소원이 두 개인 건데?
너 수학 못하니? 소원 하나에 한 명만 살릴 수 있어. 두 명을 살리는 건 불가능하다고.
뭐라? 아, 야! 난 그래도 둘 다 소중하다고!
그럼 만나보고 결정해봐.
뭐? 야! 아니, 누구를?
다큐님!
샨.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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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 high. 이젠 저 위로 right, right, right. 거짓없이 살기 버거워. 이젠 더 위로 축배 올려 위로. Skip from the bottom, skip from the bottom.
어둠이 내린 밤 검은 옷에 신사 웃음을 띈 그는 모순된 슬픈 눈빛을 가지고 있다네. 엎질러진 실수에 돌아와줘 그대여. 함께했던 추억 시간을 거슬러 기적으로 되살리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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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 high. 이젠 저 위로 right, right, right. 거짓없이 살기 버거워. 이젠 더 위로 축배 올려 위로. Skip from the bottom, skip from the bottom.
노을이 진 저녁 벼랑 끝에 선학생 말도 안 되는 스토리에 마지막 희망을 걸어보았다네. 괴로워하는 친구야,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는 그저 소중한 사람들 곁에 있고 싶단 말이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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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 high. 이젠 저 위로 right, right, right. 거짓없이 살기 버거워. 이젠 더 위로 축배 올려 위로. Skip from the bottom, skip from the bottom.
내 곁에 항상 있어줄 거지?
죄송해요. 갑자기 죽어버렸어.
너가 날 살린 거잖아. 하지만 걱정 마. 이 보물의 힘이면 너를 살릴 수 있어 다시.
다큐님! 한 명밖에 못 살리잖아요. 다큐님, 형을 살려요. 그것 때문에 그렇게 긴 여정을 달려왔던 거잖아요. 괜히 저 때문에 다큐님 형을 잃으실 필요가 없어요.
너 자기 살려달라고 구걸하러 나온 게 아니야?
다큐님에게 형은 하나밖에 없는 가족이잖아요. 저보다 다큐님 형이 우선시되는 게 더 중요해서 그냥 저는 살릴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러 온 거예요.
샨, 나는
정혁아,
형.
괴돌이라니 어떻게 이렇게 위험한 짓을. 그래도 너가 무사해서 다행이다.
이 상황은 설마.
정혁아, 난 너무 무사하면 다행이야. 나 때문에 범죄자의 길로 빠질 필요 없어. 가슴을 펴고 너의 꿈에 도전해. 정혁이는 어렸을 때부터 멋진 배우가 되고 싶은 게 꿈이었지. 그러면은 멋진 배우가 되면 돼. 그러니까 형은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
형.
자, 이제 선택의 시간. 그래서 누구 살릴 거야?
형을 살리시고 가족끼리 행복하게 지내주세요.
소중한 조수를 살려서 멋진 꿈을 펼쳐줘. 형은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
그러고 보니까 둘 다 그런 타입이었지? 둘 다 지나치게 날 너무 챙겨줬어. 샨은 모자라서 나도 꼭 챙겨줘야 됐지만 나를 생각하는 마음은 진심 같았고, 형은 항상 상처 뿌리는 나한테 사랑으로 보듬어줬었지. 형은 항상 내 꿈을 찾으라고 했지. 나라면 멋진 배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그런데 난 그런 빛나는 거하고는 안 맞는 것 같더라고. 그동안 형 따라한다고 많은 걸 했었는데 난 궤도가 천직인 것 같더라고. 궤도 일을 할 때 짜릿하고 행복했어. 가끔 보물을 접수하고 집에 들어오면 그런 생각을 해. 하영이도 그렇고 난 지나간 인연에 너무 목매는 것 같아.
형, 이때까지 어린애 챙겨줘서 정말 고마워. 고마웠지만 형 말대로 꿈을 찾고 세계를 누비려면 샨이 필요해. 그러니까 형은 여기서.
정혁아, 많이 컸네? 이제 벌써 형이랑 동갑이고 키도 형보다 훨씬 커지고 너가 어른이 될 때까지 형이 지켜줬어야 되는데.
형, 미안.
오구오구 정혁이 그랬어요.
하지마. 나 진짜란 말이야.
형한테 어려워 보이는 건 여전하네. 근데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많이 넘어질 거고 많은 상처들이 생길 거야. 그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서 못 일어날 만큼 아플 때도 있을 거야. 하지만 넌 다시 일어날 힘도 가지고 있으니까. 왜냐, 정혁이 너는 강한 아이니까. 앞으로의 길을 형이 지켜볼게.
형, 아마 이번이 마지막 만남이겠지?
아니, 형은 언제나 너의 마음속에 있을 테니까. 너의 곁을 떠나진 않을 거야.
형, 고마웠어.
나도 고마웠어. 정혁아, 다음에 또 보자.
말도 안 돼. 눈앞에서 왕의 오리 가루가 되어버렸어.
대체 왜?
형이 죽은 지 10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못 잊은 바보한테 뭘 바라냐? 또 바보 같은 짓 한 거지 뭐.
전
이왕 이렇게 돼버렸으니까 샨, 앞으로도 나랑 세계를 누비며 보물을 접수하러 다니자. 지나간 인연을 기억하는 것도 좋지만 난 너와 현재를 살아가고 싶은걸?
다큐님!
그것보다 이제 서로 가명으로 부르는 것도 질리지 않겠어? 이제 서로 말 편하게 하자.
이제 와서 서로 본명으로 부르는 것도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럼 나 혼자 편하게 할게. 괜찮지? 김샨이.
네! 고마워요, 정혁님.
저 녀석들 큰 싸움을 치른 후인데도 표정은 그전보다 훨씬 더 20대다워졌다.
그런 건가?
지들끼리 해피엔딩 찍고 지랄이야. 이것만 안 쓰려고 그랬는데. 에이!
나 광신성, 뭐 하는 거지?
이미 늦었다! 그건 내가 자살용으로 만든 시계폭탄! 착용 상대가 없으면 위력이 100배가 되지. 아마 이 동네쯤 없앨 수 있을걸? <laughs>
뭐라고? 너희 피해자!
그 봉을 썼다면 내 키를 180까지 늘렸을 텐데. 시시한 인생이었어.
어이, 광신성, 너.
어서 도망가요.
아니, 시간이 너무 부족해.
네?
여기서 끝인가?
아, 너 꼼짝 마! 경찰이다! 경찰이다!
어이, 김형사. 너무 늦었잖아.
뭐? 이미 사망한 것 같습니다.
누가 죽인 거지? 자살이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괴도다큐? 움직이지 말라고 했을 텐데.
어이, 괴도다큐 말대로 지금은 쟤네들 체포할 때가 아니야. 광신성이 마점으로 남긴 시계. 아마 마을 하나 정도는 폭발시킬 만한 위력을 가진 것 같거든.
뭐? 그러면 지금 형사님, 지시를! 시민 대피가 우선입니다.
아니, 시간이 너무 부족해. 탐정, 다른 방법은 없어?
내가 듣기로는 저거 원래 자살용이라 한 사람이 차면 혼자 뒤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지금 이 상황에 누가 혼자 죽는다 하겠어.
형사님은 어쩌다 경찰이 되신 거예요? 전 형사님의 정의로운 모습을 동경해서 경찰이 되었습니다. 형사님, 지금 경찰관으로서 형사님이 할 수 있는 일이 뭐죠?
경찰관으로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뭐 하시는 거죠? 왜 시계 쪽으로?
형사님, 거기는 위험해요.
박순경, 아까 내가 대답한 거 정정하지. 내가 경찰이 된 이유는 사람들의 평화와 안전을 위해서야. 그러기 위해서는 저런 폭탄은 내가 제거해야 돼.
형사님 아닙니다. 제가 대신 가겠습니다. 어차피 저 같은 일개 신경보단 유능한 형사님도.
박순경, 너가 아무리 무능하더라도 큰 실수를 하고 심한 수를 쓰더라도 구하지 않을 수는 없어! 너 누군가의 소중한 사람이니까.
어이, 너 부르는 거잖아. 쓸데없이 성희롱 내라는 척.
탐정, 괴도 브라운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말게나.
안 받고 싶어도 받을 수밖에 없어. 나 자신이 괴도 브라운이니까.
뭐?
이래서 다중인격병이 무서운 것 같다.
15초 뒤 폭발합니다.
그래? 박탐정이 괴도 브라운이라니 쓸데없는 짓을 했군.
뭐? 그게 끝이야? 더 할 말 없어? 난 이때까지 쭉 당신을 속여왔다고.
글쎄, 난 그래도 박탐정이 나에게 참으로 소중한 것 같아서 좋은걸?
김형사.
아 맞다, 괴도 브라운. 다음 생에 만나면 꼭 반드시 체포하겠다.
아, 회장님 차 타자니까요.
강비서, 다음 일정은?
말해줘봤자 미룰 거잖아요.
허우, 역시 넌 날 잘 알아.
회장님, 술과 담배 그리고 도박에 쩔어 사시는 이유, 회장님이 그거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딜 가나 혼자여서 아닌가 싶다. 뭐, 말 잘 통하는 친구 하나 있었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
그래서 그렇게 콜드 씨에게 집착을. 회장님, 꼭 친구가 필요하신다면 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회장님을 오랫동안 모셔와서 웬만한 거 다 알고 있으니까요. 하루빨리 번아웃에서 벗어나야.
이 바보야. 야, 비서 주제 네가 뭘 내 친구를 한다 그러냐? 잘리고 싶냐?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다음 일정이 뭔데?
가시게요?
하, 내가 안 가면 네가 큰일 나잖냐. 오늘은 맞춰줄게.
회장님. 네, 저도 항상 따라가겠습니다. 그날 이후 3개월이라는 짧은 시간이 흘렀어. 번화가에선 캐롤이 들려오고 C4J 그룹은 흰눈과 함께 잊혀지는 것 같아. 박순경님은 박성빈 탐정님과 함께 계속 김형사님의 묘비를 찾고 있는 것 같아. 김형사님의 희생 덕에 마을을 지켜서 지금은 양정에 김형사씨 동상도 만들고 있다나. 대영씨는 여전히 술과 도박에 쩔어 사는 것 같던데 어떨 때 보면 슬퍼 보이는 것 같아. 친구가 한 명도 없어 보이던데 누군가 대영씨의 친구가 되어주었다면 대영씨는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아, 그리고 성빈씨는 요새 부쩍 더 바빠지신 것 같아. 주변 사람들이 눈앞에서 죽는 걸 여러 차례 목격했으니 아마 회복에 시간이 걸리겠지?
회복된 후에 우리와 괴도브라운 체포에 더 힘쓰겠다던데. 요새 괴도브라운은 소식이 딱히 없단 말이지. 그리고 나와 다큐님은 이젠 당당히 전 세계를 누비며 보물을 접수하고 있어. 놀랍게도 우리 부모님이 너무 과한 오픈 마인드라 잡히지만 않으면 장땡이라나 뭐라나. 자, 다큐님, 그래서 저희가 다음에 접수할 보물은 뭐예요?
이번 목표는 서울 쪽에 환상의 보물이라는 게 있다네.
네? 네? 설마 그거?
손에 얻기만 하면 평생 치킨이 공짜가 된 능력을 가지고 있나봐.
에? 진짜요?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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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수하러 가요.
좋아, 목적지는 서울. 또다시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러 가보실까?
넵, 다큐님!
Bonjour! 반가워, 괴도단 여러분. 어때? 3년 동안 나와 함께 여행한 거 어땠어? 여기저기 보물 접수하러 다닌다고 많이 좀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이때까지 잘 따라줘서 정말 고마워. 뭐 사실 3년 동안 너네가 본 거는 내가 마법의 보물 접수한다고 여기저기 뛰어다닌 거밖에 없겠지만은 3년 동안 다들 고마웠어. 앞으로도 그리울 거야. 이제 난 이 양정동을 떠나서 서울 쪽에 다른 보물들을 접수할 생각이야. 그때까지 너네들은 날 뉴스로 많이 봐달라고. <laughs> 양정동에서 꽤 많이 머물렀으니까 이제 더 높은 곳에 향해 가야지. 그럼 아 맞다. 마지막에 나 돌아온다고 써있긴 했는데 영화 시리즈는 끝났지만 특별편 아직 안 끝난 거 알고 있지? 그러면 아디유. 여긴 또 몇 년도야?